일 군 캠프에서 마주한 육성선수 변경 소식, 김건의 굽히지 않는 의지, 시환이를 보면서 깨달은 나의 한계, 성실함으로 채워나가겠다. 한화 내야수 김건, 이십오, 이 프로 입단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일 군 스프링 캠프 참가 명단에 들었다. 고교 졸업 직후 신인이었던 이천십구 년 캠프 중간에 일 군에 합류한 적은 있으나 처음부터 함께한 것은 이번이 최초다. 본인도 예상치 못했던 일이었다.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김건은 일 군 출전 기회를 전혀 잡지 못했다. 이 군에서도 타율 영 점 이삼사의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다. 기대감과 불안감이 교차하는 가운데 김건은 이번 캠프가 자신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여겼다. 김건은 지난달 이십이일 류현진, 채은성, 안치홍 등 핵심 선수진과 함께 호주 멜버른으로 향했다. 그러나 들떴던 마음도 잠시, 일주일 후 육성선수 전환 통보를 받았다. 지난해의 부진한 성적을 돌이켜보며 당연한 결정이라 받아들였다. 하지만 실망스러운 마음이 들지 않았다면 그것은 거짓일 것이다. 김건은 최근 스포츠 경향과의 인터뷰에서 부정적 사고는 상황을 개선하지 못한다 면서 이를 더 큰 성장의 기회로 삼고 싶다 는 의지를 표명했다. 김건은 이천이십삼 년에 도선수 등록 전 육성선수로 전환되는 등 어려움을 겪었다. 이 군에서 실력을 다진 후 오월 말 정식 선수로 복귀한 그는 퓨처스리그 올스타에 발탁되고 일 군에서도 제한적이나마 기회를 얻어 전년보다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다. 정식 선수 등록이 오월부터 가능한 상황에서 김건은 개막 로스터에 포함될 수 없다. 일 군 선수들과 호흡을 맞추는 이번 캠프를 통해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오월 이후 승격을 노려야 한다. 김건은 이 루수 포지션을 함께 연마하는 노련한 안치홍의 조언을 실전에 적용 중이다. 그는 야구 실력 향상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과 노하우를 전수받았다 며 선배님처럼 매일 명확한 훈련 목표를 설정하고 실천하고 있다 고 전했다. 한화 내야진은 일 루수 채은성, 이 루수 안치홍, 삼 루수 노시환, 유격수 심우준으로 주전 라인업이 확정된 상태다. 김건이 육성선수로 시작한다는 것은 백업 자리 경쟁에서도 밀려났음을 의미한다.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획기적인 발전이 없다면 일 군 콜업은 힘들 것이다. 김건은 타격에서는 자신의 강점인 컨택트 능력을 더욱 강화하고 수비에서는 이 루는 물론 일 루와 삼 루까지 소화 가능한 멀티플레이어로 거듭날 계획이다. 그는 오월까지 실력을 더욱 키워 어떤 포지션이든 완벽하게 소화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다. 이천십구 년 한화에 입단한 김건은 일 군에서 고작 십육 경기 출전에 그쳤고 이제는 적지 않은 나이에 다시 육성선수가 되었다. 그러나 포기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 성실함을 바탕으로 반드시 찾아올 기회를 잡겠다는 각오다. 이천이십삼 년 홈런왕 노시환과 경남고 동기인 김건은 어린 시절부터 탁월한 실력을 보여준 시환이를 보며 내 재능의 한계를 느꼈다. 그 부족함을 채우려면 더욱 성실하게 훈련하는 수밖에 없다 며 끊임없이 성실하게 훈련하고 경기에 임해 일 군 진입을 이루겠다 고 다짐했다.